안녕들 하세요. 바다삼촌인데요. 오늘은 득량만 바다낚시공원과 비봉 공룡알 화석지를 잠깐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보이는 곳은 득량만인데요. 여기는 비봉마을 전경이고요. 봄을 맞아서 어부들이 어구 손질에 한참 여념했습니다. 저기는 공만 방조제 모습입니다. 여기는 공룡알 화석지 모습인데요. 알에서 깨어난 공룡이 참 예쁘죠. 이거는 알을 품은 둥지화석 모습입니다. 화석이 발견된 유래를 쭉 적어놨고요. 설명을 해놨고, 얘들 체험학습장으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 공룡알 둥지화석과 공룡알 화석, 그리고 골격뼈 화석이 쭉 전시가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뼈 화석이 보이네요. 구독은 무료이오니 망설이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공룡 알을 품은 둥지화석 모습이고요.
공룡알이 보이죠? 이건 골격 뼈 화석이고요. 구독은 무료이니 망설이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알에서 깨어난 공룡은 이쁘죠? 조형물입니다. 조형물. 이건 공룡알 화석지 탐방로가